꽃을 모습 상상하면서 기억해뒀던 꽃집 애들로 사랑을 맹세한다고 말을 찾아보고 분홍색 장미 한 송이 들고 내 마음을 적은 편지 한장 준비를 하고서 기다리고 있지. 오늘 사둔 꽃한송이 들고서 사랑해로 끝을 맺는 편지로 뻔한 기념일보다 기분 좋을 수 있는 우리를 위한 아무날의 서프라이즈 익숙한 실루엣이 보이고 오늘 준비한 작은 축제를 혹시나 망칠까봐 내 마음을 졸이면서 심호흡 깊게 한번 쉬고서 들키지 않게 몰래 다가갈 준비하고서 내게 달려갔지 오늘 사둔꽃한 송을 들고서 사랑해로 끝을 맺는 편지로 뻔한 기념일보다 기분 좋을 수 있는 우리를 위한 문날에서 브라. 준비해둔 선물들과 숨어 있다가 네가 보이는 순간 너 몰래 뒤에서 힘껏 안아주며 놀래켜줄 거야. 거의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눈치 없이 뒤를 돌아본 너와 눈이 마주쳐들켜 다망한 축제인데 너는 지금 행복해하고 있네. 그런 널 보고 나도 웃고 말았네. 우리를 위한 아문 아래 서바이스.